안녕하십니까. 구독자분들의 2%를 채워줄 이장훈 프로입니다. 제가 앞에서 지금 한 두 개 정도 이 오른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지금 가볍게 쳐보면서 이 터치감을 한번 제가 오늘 한번 느껴봤는데요. 확실히 첫 번째 모양처럼 이 오른팔이 몸에 붙여졌을 때 클럽이 많이 열리면서 볼이 안 맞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다운스윙 할 때 오른팔의 쓰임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주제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우리 회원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프로님은 어떻게 하면 오른팔을 잘 사용을 하면서 볼을 세게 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시길래 제가 오늘 한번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팔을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면은 백스윙을 간 상태에서 아마추어 분들이 이 오른팔을 옆구리를 강하게 이렇게 붙이면서 이렇게 강한 힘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몸이 뭔가 들리는 현상도 제가 많이 볼 수 있고, 아니면은 오히려 좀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른팔을 옆구리를 너무 세게 치다 보니까 이 갈비뼈까지 부러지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은 어떻게 하면 백스윙 갔다가 이 팔을 내 몸 앞으로 잘 가지고 올 수 있는지, 팔꿈치가 몸에 붙어 있지 않고 팔꿈치가 앞으로 이렇게 잘 가지고 올 수 있는지를 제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 오른팔을 잘 빠져나갈 수 있으려면 이 왼손으로 오른손에 이 팔꿈치를 약간 잡아주는 겁니다. 팔꿈치를 잡아놓고 연습 스윙을 하게 되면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오른팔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 팔꿈치가 붙인 상태에서 클럽 헤드가 위 아래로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를 지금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훨씬 더 클럽 헤드가 움직임을 느끼실 수 있고, 이 팔꿈치에 대해서 오른쪽 팔꿈치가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 오른팔만 가지고 한번 볼을 한번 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왼팔을 팔꿈치에다가 몸에다 붙여놓고 여기서 세게는 안 치셔도 괜찮아요. 여기서 백 자세만 클럽이 올라갔다가 클럽을 이렇게 보낸다는 생각으로 2회 정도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서 오른팔의 이게 감각을 훨씬 더 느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이거. 일단 그래서 이 오른팔이 얼마만큼 잘 빠져나가야지만 클럽 헤드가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지, 이게 여기에 막혀버리는 순간에 페이스는 열리면서 공이 오른쪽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골프를 처음 치시는 분들이나 이제 치신 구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 오른팔의 쓰임이 또 반대로 우리가 백스윙을 가서 여기서부터 오른팔을 이렇게 확 쓰다 보니까 이렇게 덮여 맞는 분들이 많이 있고, 또는 과하게 했을 때 왼팔이 부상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때 이 오른팔을 과하게 이렇게 펴다 보니까 이 왼팔이 로테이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여기가 막히면서 팔꿈치가 또 아프시다는 분들도 제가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오른팔을 한 손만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요 손을 이렇게 앞으로 잘 가지고 있을지 이렇게 훈련을 하시고, 요게 연습이 되신다 하면은 클럽을 오른손을 가지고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진 상태에서 팔꿈치를 여기다가 딱 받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똑같이 어드레스 자세를 취한 후에 내 몸을 열어주는 요 스트레칭을 같이 해주시다 보면 요것도 이제 클럽을 잘 나갈 수 있는 팁 중 하나입니다. 요거 꼭 한번 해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저도 이 오른팔의 문제점 때문에 프로가 되기 전에 항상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를 하는 경우가 생겨서 항상 긴장이 된다든지 또는 pressure가 왔을 때 공이 오른쪽으로 밀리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저도 이 연습을 한 손으로 치면서 골프채 흐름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이해를 하면서 연습을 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스코어가 확실히 낮아지는 것을 알 수 있고, 긴장이 되는 상황에서도 그게 본능적으로 나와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일반 아마추어 골퍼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너무 골프를 이렇게 너무 어렵게 또는 너무 학습적으로 익히려고 하면은 상당히 처음에 어렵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이들을 할 때는 아이들은 크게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내가 몸에서 나오는 대로 모방을 잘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자연스럽게 오른팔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도 한번 오른손 한 손만 잡고 이렇게 스윙을 한번 해보시다 보면 훨씬 더 느낌을 찾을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한번 일단 두 손 잡고 정확하게 한번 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오른팔이 막히게 되면 스윙 자체가 여기서 정상적으로 해도 이렇게 뒤로 뒤집어지는 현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걸 강하게 이렇게 붙이려고 하다 보면. 하지만 제가 빈스윙을 한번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팔을 잘 빠지도록 해주면은 스윙이 원활하게 그 피니시 쪽으로 쭉 넘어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팔이 잘 빠져나가야지만 분명 좋은 샷을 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꼭 한번 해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장훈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